네, 안녕하세요. 육백팔십이 번 보겠습니다. 자, 좌표평면 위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다 라고 되어 있네요. 네, 여기 되어 있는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y 플러스 사의 제곱은 일이다. 중심이 삼, 마이너스 사면서 일의 제곱. 네. 여기 원이 잘 그려져 있네요. 그죠? 잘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봅시다. 그러면 X축 위의 점, X축 위의 점이라는 얘기는 뭐 X축 위에 있는 점이니까 이렇게 보니까 여기다 이렇게 잡아놨네요. 그죠? 꼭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 잡아도 되고 여기 잡아도 되는데 조건에 맞는 P를 찾아야 된다 이런 얘기겠죠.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보면은 어, P에서 씨원의 그은 접선의 접점을 Q. 아, 요렇게 접선을 긋군요. 그 다음에 씨투에다가도 접선을 껐습니다. 그리고 교점이 보면 하나는 Q가 나오고 하나는 R이 나왔습니다. 그때 피큐 길이하고 피알이 같을 때, 같을 때 X좌표를 구하라 이랬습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어떤 X축 위에 있는 점을 하나 잡았더니 그 잡아서 이 원에다가도 이렇게 쭉 접점을, 접선을 하나 긋고 여기도 접선을 그었더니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됩니까? 그렇죠. 피큐 길이하고 <clears throat> 피알 길이가 같아야 된다. 그러면 이 P를 도대체 어디다 잡아야 되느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그죠? 네, 풀기에서 어, 우리가 묻고 있는 좌표를 A, 영이라고 적겠습니다. 왜? 이 점은 항상 X축 위에서만 움직이는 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Y가 영이 되겠죠. 그리고 음, 보시면 여기가 접선이기 때문에 직각으로 만난다는 것도 꼭 기억해 두십시오. 접점하면 직각이다, 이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이 오피큐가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그거는 기존 나와 있듯이 이, 여기는 몰라. 그렇죠? 모르고 여기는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여기가 A니까 A가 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오큐 거리는 이가 되고 오피 거리는 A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접점이기 때문에 여기는 반드시 직각으로 만나기 때문에 직각삼각형이다 라는까지 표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의에서 피큐의 길이는 그렇죠. 빗변의 제곱 마이너스 그렇죠. 높이의 제곱 하니까 루트 A제곱 더하기 빼기 사가 됩니다. 이게 피큐의 거리입니다. 그럼 이제 피알의 거리를 구해볼 건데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이 길이를 구해볼 건데 어, 여기 또 반지름이 일이니까 일 나와 있고요. 요 길이는 어떻습니까? 여기는 삼 마이너스 사고 여기는 a, 영이기 때문에 점 사이 거리 구하면 되겠죠. a 마이너스 삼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이게 오피 프라임의 거리다라고 볼게요. 그리고 역시 그렇죠. 피알의 길이를 구하려면은 피타고라스 정의에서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십육 빼기 일의 제곱 정리하면 그렇게 되나요? 예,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십오, 십이. 이게 피알의 길이고 아까 구했던 피큐 길이가 같다 했으니까 같다라고 두겠습니다. 양변을 제곱해서 같다라고 두면은 a제곱 마이너스 사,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십오. 전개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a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고 오른쪽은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구 더하기 십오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없어지는 건 이렇게 없어지고 육 에이가 넘어오고요. 이렇게 여기가 지금 이십사니까 넘어오는 게 플러스 사. 그러면 이십팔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a는 얼마? 분의 이십팔 약분하면 삼분의 사. 예, 얘로 어, 문제만, 예, 문제의 정의만 따라서 풀으면 쉬운 문제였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